이 집과 회사는 원고 혼전 재산입니다. 피고는 재산분할 청구 불가합니다. 위자료 5천만 원 지급하십시오.
뭐라고요?
5년 동안 바람피운 남편, 저를 편들 줄 알았던 시댁. 법정에서 모든 게 뒤집혔습니다. 5년 전 소개팅에서 준석을 만났습니다.
저 작은 무역회사 하고 있어요. 크게 키우고 싶어서 노력 중입니다.
1년 후 남편 회사가 어려워졌습니다.
투자금 3억 정도 필요한데 가능할까?
아버지께 부탁해 3억을 빌려줬습니다. 2년 후 회사도 안정되고 강남에 집도 샀습니다. 모두 제 명의로 했습니다.
명의는 당신 거지만 우리 집이야. 알지?
결혼 3년 차 남편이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남편 차에서 귀걸이를 발견하고 휴대폰에는 자기야 보고 싶어 수십 개가 있고 남편에게 물어보면
그냥 친구야. 의심 좀 하지 마.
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.
어머니, 준석 씨가 바람피는 것 같아요.
얘야, 남자는 다 그런 거야. 너가 잘못해서 그래. 남편 마음 잡는 건 너가 하는 거에 따라 다른 거 아니냐?
시누이들도 똑같았습니다.
남편 경제력 생각해. 강남 집 살면서 참아야지.
요즘 남자들 다 그래. 너가 예민한 거야.
너가 자꾸 의심하니까 집 오기 싫더라.
너가 남편 쫓아낸 거야.
남편은 집 나가 그 여자와 살기 시작했습니다.
이혼해줘라. 어차피 집도 회사도 준석이 거 아니냐?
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.
아, 그래요? 증거 있습니까?
5년치 모아온 증거가 300건 있습니다. 3년 전부터 모았어요. 집이랑 회사 제 명의고요. 제 돈으로 샀어요.
완벽하네요.
2개월 후 법정.
재산분할 해야죠. 공평하게.
집도 회사도 절반.
이 집은 원고 혼전 재산입니다. 원고 명의 등기부 등본. 회사도 원고 아버지 투자금이고 차용 증서 있습니다. 피고가 5년간 바람피운 증거가 300건 있습니다.
재산분할 청구 기각합니다. 위자료 5천만 원 지급하세요.
이런, 말도 안 돼.
시어머니가 달려왔습니다.
5천만 원을 어떻게 내라는 거야. 좀 봐줘라.
어머니, 남편 잡는 게 제 일이라고 하셨잖아요. 전 열심히 일했어요. 증거 잡는 일.
야, 미안하다. 5천만 원은 취소해주라.
언니들이 예민하다고 했잖아요. 저 예민하니 건들지 마시고 다신 연락하지 마세요. 알겠어요?
3개월 후 새 아파트로 이사했습니다. 아버지께 돈도 돌려드렸습니다.
딸아, 이제 내 인생 살아라. 너가 행복하면 된단다.
새로운 일 시작했습니다. 남편은 빚더미에 올랐습니다. 그걸 보고 그 여자도 떠났습니다. 시댁 전화는 오지만 받지는 않습니다. 가족이란 이름으로 잘못을 덮으려는 사람들, 진짜 가족이 아닙니다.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